카미사토 가문은 이나즈마의 수많은 가문 중 하나에 불과해. 내가 하는 일 역시 특별하다고 할 수 없지. 가문의 화목과 안정을 위해 해야 할 일을 할 뿐. 집에서는 가주이자 오빠이고 밖에서는 야시로 봉행이지만 나 역시 평범한 사람에 지나지 않아. 바쁘게 지내다 보면 며칠이고 집에 못 가는 날이 허다하지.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미래의 위험에 맞서야 해. 건방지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 일을 하는 건 모두에게 돌아갈 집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야. 아, 이런. 비를 피해야겠군. 음?
어? 아, 가주님!
여기서 다 만나네, 오빠.
<laughs> 잠깐 기다려주세요. 차를 내올게요. 타로마루 착하지? 어서 내려와. 야. 이러면 일어날 수가 없잖아.
어라? 나 빼고 여기 모여서 뭐하고 있었던 거야?
아, 그게 실은 며칠 뒤에 있을 오빠의
아가씨.
<laughs> 그랬구나. 소중한 일터와 일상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은 무기를 들지.